미리캔버스 회원가입하기와 채널아트 작성하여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방법입니다. 구글에서 미리캔버스를 검색하고 디자인 플랫폼 미리캔버스를 클릭합니다. 우측 상단에 5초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. 소셜 계정으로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네이버 계정으로 가입하겠습니다. 네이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. 동의하기를 클릭하고 로그인 유지 안함을 클릭합니다. 미리캔버스에 로그인 되었습니다. 우측 상단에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하고 유튜브 팟빵을 클릭하여 채널아트를 선택합니다. 채널아트 템플릿에서 원하는 템플릿을 선택하여 클릭하면 우측 편집창에 나타납니다. 불필요한 부분은 클릭하여 Delete 키를 눌러 삭제하고 채널의 이름을 변경합니다. 내 컴퓨터에 저장한 이미지를 가져오기 위해 좌측 메뉴에서 업로드를 선택하고 내 파일 업로드를 눌러 내 컴퓨터에 저장된 이미지 여러 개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하여 열기를 누릅니다. 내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들이 미리캔버스에 업로드 되었습니다. 업로드된 이미지에서 채널에 넣을 이미지를 클릭하면 편집창에 나타납니다. 크기와 위치를 조절합니다. 그림을 뒤로 보내기 위해 마우스 우측 단추를 눌러 맨 뒤로 보내기를 클릭합니다. 글자색을 바꾸고 외곽선, 글자 크기를 변경하여 글자를 놓을 위치를 조정합니다.
완성되면 우측 상단의 다운로드를 누릅니다. 웹용 PNG 빠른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됩니다. 좌측 메뉴의 작업 공간, 내 드라이브에 저장된 채널아트는 수정이 가능합니다. 채널아트를 유튜브에 게시하는 방법입니다. 유튜브 프로필에서 내 채널을 클릭합니다. 채널 맞춤 설정을 클릭합니다. 브랜딩을 클릭합니다. 배너 이미지에 업로드를 클릭합니다. 다운로드 폴더에서 방금 만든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릅니다. 이 중간 영역이 채널아트에 나타나는 부분입니다. 완료를 클릭합니다. 게시를 클릭합니다. 변경사항이 게시되었습니다. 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. 채널 보기를 클릭합니다. 채널아트가 내 유튜브 채널에 게시되었습니다.